자, 우리 지수에서 자, 마지막 자, 내용 하나 배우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저께 배울 때 지수는 지수 법칙들 잘 배운 다음에 공식을 잘 쓰는 게 자, 목적이었고요. 복습 한번 할까요? 간단하게 하지 않을까? 넘어갑시다. 자, 내용 갈게요. 바로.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뭘 배울 거냐면, 자, 이런 용어 나올 겁니다. 자, 어떤 자, 문구가 나오냐면, 자, A에 자, 이런 질문이 나올 겁니다. 자, 계산이 아니야, 여기는. 알겠지? 자, 여기는 자, 내용을 이해를 하고, 자, 내용을 알아야만 자, 풀 수 있거든요. 자, 일단 선생님 이렇게 소개합니다. 자, A의 제곱근을 구하세요라는 것은, 자, 근, 이 근에 집중해 볼래? 근은 어떤 식을 풀어야 되더라? 근은 해니까 무슨 식? 자, 방정식이지, 그치? 자, 방정식의 해가 뭡니까, 지금? 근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 용어 자체는 자, 어떤 자, 방정식에서 풀이가 나온 해다, 이렇게 인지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는 이 방정식을 인지를 해야 돼요. 어떤 식이 있고 그 식을 풀 때 나오는 게 자, 과연 어떤 자, 이런 근이 나오는지 할 건데요. 자, 방정식 일단 x가 있고요. 자, n제곱이라서 x에 n제곱 채워 넣으시고, 그 다음에 a의 n제곱근이니까 자, 마지막 이 자리 얼마다? 자, a가 되는구나. 이렇게 요령껏 좀 채우도록 합시다. 다시 한 번 더. 자, a의 n제곱근은 어떻게 채운다 얘들아? 근. 자, 방정식의 해를 풀면 나오는 게 근이니까 얘는 방정식을 풀었구나. 그때 이 방정식 우리가 자, 모양을 자, 우리가 만드는 자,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방정식인 게 x 들어있고, 자, n제곱이랑 x의 n제곱 얘를 풀었을 때 나오는 숫자가 얼마이다? a다. 괜찮습니까? 다시 이 방정식의 해 x. 자, 이 x가 뭐다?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a의 자, 뭐다? n제곱 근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이해를 잘하고 수긍한 겁니다. 이해됐나요? 여기까지? 자, 예를 들어 줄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전달해 다시 마무리할게요. 자, a n제곱 나왔습니다. 자, 우리는 첫 번째, 자, 이 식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식을 만들 수 있고, 자, 이 방정식의 해, 이 해가 바로 뭐다? 자, 내가 구하고 싶은 질문에서 원하는 a의 n제곱근이구나. 이렇게 인정하면 되겠죠. 자, 이 식 간단하게 해줄게요. 자, 이런 거 하는 겁니다. 4a 자, 제곱근. 자, 이거 한번 구해볼까? 이게 질문이라고 알겠죠? 자, 식 만듭시다. 자, 근은 방정식에서 나온 게 이거 만듭시다. 자, x의 제곱은 2가 맞고요. 얘를 했더니 얼마가 나옵니까? 4. 자, 얘를 풀 때 나오는 이 x가 뭐다 얘들아? 지금 현재 우리 원하는 4의 제곱근이 방정식의 자, 해가 되는구나. 이렇게 인지하면 된 거고요. 자, x제곱이 4가 대신 x 얼마 나오죠? 플러스 마이너스 1 맞습니까? 요게 정답이 알겠지? 이거는 중학교.
자, 고등과정에서는 이제 차수가 늘어날 겁니다. 자, 만약에 8에 자, 세제곱근을 자, 구하세요. 자, 이게 제곱이거든요. 자, 똑같이 합시다. A의 n 제곱근이니까 역시 방정식 모양 만듭시다. X의 세제곱 했더니 얼마? 자, 8이 나오고, 자, 이 방정식의 해가 지금 무엇이구나? 제가 내가 구할 지금 뭐의 제곱근? 8의 자, 세제곱근, 세제곱근은 자, x가 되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풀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방정식을 푸는 거 어떻게 풀지 얘들아? 8 넘겨가지고 0으로 만든 다음에, 자, 방정식은 인수분해가 기본이 되기 때문에 자, 이거 인수분해 합시다. x3제곱, 자, 2의 3제곱 0이고, 어저께 공식 하나 쌤이 써줬지, 그치? 이거 인수분해하면 얼마? x-2, 자, x제곱 플러스 ab니까 2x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자, 곱해서 0이 되는 거 제가 앞에서 얼마? 자, 2 하나 나오고요. 자, 뒤에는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줄게요. 짝수공식 할 줄 아닙니까 혹시? 근의 공식 짝수공식. 자, x는 자, 얼마? 자, 가운데 1창이 짝수니까 자, 절반. 자, 이게 2a인데 자, 원래 a. 자, 1 하나 넣어주시고, 자, 분모의 생략. 그리고 자, 마이너스 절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절반의 제곱 빼기 a c니까 4. 그래서 여기는 루트, 이거 루트 마삼은 얼마니 얘들아? 루트 마삼 어떻게 바꿨습니까 이거? 자, 마이너스에 루트 안에 마이너스 떼주면서 3i 이렇게 쓰기로 우리는 1학년 때 배웠었네요. 자, 그래서 여기가 얼마입니까? 자, 루트 3i, 자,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겠구나. 따라서 이거의 해는 얘가 되고, 요 해가 바로 내가 구할 8의 3제곱근이니까 자, 집어넣으면 2 하나 있고요. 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마이너스 1 빼기 자, 루트 3i에서 총 몇 개? 자, 3개가 나오면 되겠죠. 자, 이런 내용 하는 거야, 이 자체 단원. 자, 마지막에서 한 번 더 할게요. 자, 16에 자, 4제곱근 갑니다. 자, a의 n제곱근은 자, 방정식의 모양을 만듭시다. 자, x의 4제곱 얘가 얼마? 16이고, 이 방정식의 해가 근, 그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자, 얘가 16의 자, 4제곱근이 얘가 되는구나. 자, 이렇게 자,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이제 풀어봐야지. 자, 넘깁시다. 자, 넘기면은 x의 4제곱 자, 빼기 16은 자, 0이 만들어지고 인수분해 합차 요거 하나, 자, 요거 하나 들어가고, 자, 제곱에서 0 되는 것은 마사. 자, 여기서 0 되려면 x제곱은 4. 자, 제곱에서 우리 마이너스 나올 수 있는 숫자 하나 있지. 어떤 거? I제곱. i제곱 많이 쓰니까 이거 풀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i. 그리고 여기는 얼마? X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2 맞습니까? 그래서 자, 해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2 하나, 자, 플러스 마이너스 2i에서 자, 4차식이라서 해가 몇 개 나와? 4개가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요거 하는 겁니다. 알겠죠? 어떤 문구 나오면요? 자, A의 n제곱근. 자, 요 문구 하나 나오면은 자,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내용 모르면 얘는 못 풉니다. 이렇게 확인하면 됩니다. 이상 없나요? 자, 우리 이제 말장난 들어갈 거거든. 자, 봐봐. 8의 세제곱근이니까 자, 우리가 이 모양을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하다. 자, 모양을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하다 이야기했으니까 모양 만들었어. 자, 몇 차식이니? 자, 3차식이지, 그치? 그러면 이거 안 풀어도 8의 제곱근 몇 개 나와야 돼, 무조건. 3차니까 몇 개?
세 개,
3개가 나와야 돼. 자, 요거를 이제 결론으로 받아들이면 돼. 이걸 진짜 푸는 게 아니야, 알겠지? 자, 3차식 구축됐으니까 이거 풀면 몇 개 나온다?
세 개,
3개가 나옵니다. 알겠죠? 자, 여기는 16의 4제곱근 이 문구 나왔고 우리는 이 모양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알겠지? 자, 이게 몇 차식이야? 4차식이네, 그치? 그럼 해가 몇 개 나와야 돼, 무조건?
네 개,
4개 나와야 돼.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 이제 어떤 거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하냐면 자, OX 퀴즈 하는 겁니다. 푸는 게 아닙니다. 자, 질문 던질게. 자, 8의 세제곱근은 자, 2이다. 자, 이거 맞는 말, 틀린 말 이거 하는 거야, 이제. 자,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2가 있으니까 맞는 거 같지, 그치? 아니라고요. 자, 8의 세제곱근은요. 식이 뭐가 나옵니까? 얘가 나오잖아, 그치? 무조건 몇 개 있어야 돼?
세 개,
3개가 언급돼야 됩니다. 근데 얘는 몇 개밖에 언급 안 했어? 하나만 언급하고 있잖아. 얘는 무조건 몇 개 나와야 된다고 답이?
세 개,
3개가 언급이 돼야 돼. 그럼 얘는 무조건 맞아, 틀려? 틀립니다. 알겠지? 하나만 언급했거든요. 이렇게 말장난하는 겁니다. 자, 이걸 이해했다면 자, 계속 질문 좀 생성해 볼게요. 자, 그럼 이건 맞을까? 자, 8의 세 제곱근 중에 자, 실수인 것은 한 개이다. 자, 이 말은 맞습니까? 그러면? 이건 맞나요? 그치? 8의 세제곱근을 풀어봤더니 3개 나왔잖아. 그치? 실수는 뭐밖에 없어? 2밖에 없잖아. 하나 맞아, 안 맞아?
맞,
얘는 맞는 거야. 그치? 뭐 하는지 알겠습니까? 말장난이 들어간 거예요. 알겠죠? 괜찮아? 요? 오케이. 자, 여기도 마찬가지. 16의 4제곱근이야. 질문 만들면 자, 16의 4제곱근은 자, 플러스 마이너스 2이다. 이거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제 틀리는 거지, 그치? 왜? 이걸로 만들면 3차식 나오니까 무조건 몇 개 언급돼야 돼?
네.
4개를 언급해줘야 되거든. 왜 이건 틀려? 알겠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16의 4제곱근은 몇 개이다? 4개이다. 그럼 이 말은 맞아, 틀려요?
맞아.
맞는 말이지. 그치? 우리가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이 단원의 결론입니다. 괜찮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만 외웁시다. 자, AN 제곱근을 자, 문구 나오면은 자, 우리는 뭐 하자? 반복해서 자, 모양 하나만 만들 줄 알면 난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지? X의 몇 제곱? 방정식 근은 X야. 그래서 X의 몇 제곱? N제곱은 자, A. 이거 하나만 기억해도 이해를 했다면 나머지 건 좀 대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없습니까? 자, 여러 가지 연습했지만 결론적으로 딱 하나야, 알겠지? 자, 그리고 자, 실제 한번 자, 문제 한번 자, 풀어볼게요. 자, 지금 55번 있거든요. 55번 있는데 자, 옳은 거 찾으세요. 자, 연습 다 할게요. 자, 11번. 자, 실제 이렇게 푸는 겁니다. 질문 자체가. 자, 1번 이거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거 맞아 틀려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고민 한번 해보세요. 자, 우리는 대답만 하면 되는 거야. 얘가 맞는가 틀린가 그것만 내용적으로 인지를 하면 됩니다. 자, 썼는데 1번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자, 15의 세제곱근은 자, x의 3제곱은 자, 15. 요게 만들어지니까 얘는 3차식이네. 그치? 그럼 무조건 몇 개 나와야 돼? 3개가 언급됐는데 하나가 언급된 것은 말이 안 되죠. 그쵸? 이렇게 가는 거고요. 자, 갑시다. 두 번째 거. 바로 갈게요. 자, A의 n제곱근. 자, A n제곱근. 자, 식 만듭시다. X의 세제곱은 얼마다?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이거는 3차니까 3개 나오는데 여기 플러스 대 나오는 x 하나 숫자 하나 인지된 거 마이너스 1 하나 있잖아. 그치? 그리고 3차니까 나머지 두 개 뭔지는 모르겠다. 그치? 실수인 거 하나 있어? 없어요?
있어.
있네. 그럼 맞아 안 맞아?
맞아.
있는데 없다고 했으니까 틀리겠죠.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자, 4번 갑시다. 3번. 자, 4의 4제곱근. 자, 질문 딱 쓰는 순간 이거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거 맞아요? 틀려요?
아니에요.
그렇지. 무조건 틀리지. 그치? 4의 4제곱근은 x의 4제곱은 4니까 4차식이 만들어지니까 몇 개?
네 개.
4개가 언급돼야 됩니다. 그래서 틀립니다. 요거 하는 거라고 알겠죠? 이게 뭐야? 자, 이제 자, 충분히 자, 연습됐다고 믿을게요. 자, 3의 n제곱근은 n개이다. 이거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이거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아요.
그렇지. 3의 n제곱근은 a의 n제곱근이니까 식 만들면 x n제곱은 a가 미안. 자, 3이 되네. 자, n차식이니까 n개 맞아 안 맞아? 맞겠구나. 4번이 답입니다. 자, 5번 갑시다. 자, n이 짝수일 때, 자, 마이너스 4에 n제곱죠. 자, 그 다음 테마가 요거 관련된 테마를 연장해서 배울 거거든요. 자, 실수인 것은 두 개다. 자, 이거 맞을까요? 틀릴까요? 뭐 위에 게 답이 나와버렸으니까 틀리겠지, 그치? 근데 배운 대로 한번 해보자. 자, A의 n제곱근 식 만들면 x n제곱은 마이너스 4 맞습니까? 자, n이 무슨 수래? 짝수야. 자, 우리 어떤 수를 짝수 제곱 쳐가지고 마이너스가 나오는 실제 숫자 있나 없나요? 없지. 자, 마이너스. 짝수의 거듭제곱 무조건 플러스밖에 안 되잖아. 그치? 그럼 이 식을 자체가 성립되는 x가 있겠어, 없겠어? 없잖아. 근데 두 개 있다. 이거 말 돼, 안 돼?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역시 이 모양을 만드는 게 제일 핵심이에요. 알겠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내용을 모르면 못 푸는 거니까 내용을 알아야 된다 이야기 알겠죠? 그냥 계산의 원리가 아니야. 자, 확인해 주시고요. 자, 다음 이거 갑시다. 자, 똑같이 저 문구 또 나올 거야. 자, 첫 번째 유형 저 문구 딱 하나거든. 자, A의 자, n 제곱근. 자, 실수의 개수. 자, 또는 실근의 개수. 뭐 용어는 똑같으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고. 자, 일단 모양 만듭시다. 자, an 제곱근 모양 만들 수 있겠지. 이제는 오늘 숙제는 됐겠지. 바로 얼마 얘들아? 이거 되겠고. 다시 한 번 더 이 방정식의 해 x가 근이야. 그래서 이 바로 x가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뭐다? a의 n 제곱근의 역할을 하는 요소가 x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요. 자, 이제 실수의 개수인데요. 자, 내용 하나 만들게요. 자, 지금 이 자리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고, 자, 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 그치? 자, 이거 공식형 하나 외워야 되거든. 공식형 하나 만듭시다. 자, 첫 번째, 자, n이 짝수야. N 짝수야. 여기 짝수. 그리고 a가 양수야, 만약에. 그럼 이때 이 식이 an 제곱근의 자, 방정식 해인데요. 자, 이때 이 해, 실근, 실수 요거 풀면 몇 개 나올까요? 여기 짝수야, 양수야. 그럼 해 몇 개 나올까요? 이거 실수, 실근 몇 개 나올까요?
실근 몇 개? 자, 이거 이해 안 되니까 해보는 게 제일 빨라. 자, 짝수니까 2 넣으세요. 예시 잡아줄게. 예시가 제일 빨라 너네들한테는. 자, n 짝수니까 2 넣어. X제곱 a는 양수야. 4 넣어. 그럼 제일 빠른 거 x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2 나오잖아. 그래서 몇 개? 두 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이해하고 있습니까? 자, 이해하고 있나요? 자, 그대로야. 요거는 그대로 문구 만들고 이거 근데 이제 여기 다만 이 n과 a의 요소를 뭔가 살짝 바꿔보자 이 말이야. 알겠지? 아까 여기 봐봐. 여기가 짝수야. 얘가 음수면 뭔가 내용이 안 되는 게 나왔잖아. 그치? 그 내용을 지금 만들어 보자고 우리가. 자, 그 다음. 자, a가 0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자, n은 짝수니까 2 잡아. X제곱이야. n이 짝수, a는 0이야. 제곱에서 0 된 건 뭐밖에 없어? 0밖에 없잖아. 그럼 이때 실근 몇 개? 우리 지금 방정식의 해가 실근이잖아. 그치? 몇 개? 얘는? 한 개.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거라고. 자, 마지막 거 갑시다. A가 음수야. 이시. 자, x제곱, n이 짝수. 자, a가 a. A가 음수인데 마이너스 4 한번 해볼까? 제곱에서 음수 나온 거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실근 몇 개입니까? 자, 한 개입니다. 없어요. 제곱에서 음수 되는 건 없어요. 괜찮습니까? 아, 그래서 자, n이 짝수에 자, 이 a가 양수 0, 음수에 따라서 자, 실근의 기준이 뭐합니까? 달라집니다. 자, 이 내용을 알아야 합니다. 알겠죠? 푸는 게 아니라요. 자, 이해를 하고. 자, 그래서 이거를 혹시 내용을 까먹으면 선생님 예시를 잡아주라고. 그렇게 하면은 너네가 내용을 뭐라도 꺼낼 수 있으니까 알겠지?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기 내용 쪽으로 들어가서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자, 신경 써주고. 자, 홀수. 자, 이제 n이 홀수야. 자, 홀수일 때 똑같은 기준은 자, a가 양수냐, a가 자, 0이냐, 자, a가 자, 음수냐, 이렇게 기준 잡고. 자, 예시는 똑같이 하세요. 자, 여기가 홀수니까 나는 3차 잡아줄게. 왜 양수니까 27 잡아줄게. 그럼 너네가 3제곱 쳐갖고 27 되는 숫자 딱 뭐밖에 안 보여? 3 하나밖에 안 보이지, 그치? 그래서 몇 개야? 하나야. 맞습니다. 실근은 하나입니다. 자, 똑같이 자, x의 n, n은 현재 홀수야. 3이야. 자, a는 0이야. 3제곱 쳐서 0 되는 거 뭐밖에 없죠? 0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실근이 하나야. 자, 그리고 마지막 자, x의 3제곱 홀수, a는 음수야. 마이너스 27 해줄게. 3제곱 쳐서는 마이너스 뺄 수 있지, 그치? 얼마? 마3의 3제곱. 그래서 실근 몇 개야? 자, 한 개입니다. 알겠죠? 자, 홀수면은 무조건 몇 개야? 실근이? 하나예요. 알겠죠? 자, 요거 여기서 이제 내가 이게 필요한지 얘가 필요한지를 이제 빠르게 빠르게 연습을 통해서 이제 끄집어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거는 안 지울게요. 자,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요거 실수는 자 이렇게 이해하면 돼. 실수는 최대 몇 개? 여기가 n이 4야. 뭐 4차식이야. 6이야. 6차식이야. 그래서 실수는 최대 몇 개? 두 개를 못 넣습니다. 알겠지? 그럼 실수의 개수 몇 개? 두 개, 한 개, 자, 빵 개 중에 선택해주면 됩니다. 최대 절대 두 개를 못 넘어요. 알겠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질문은 내질 않습니다. 실수가 세 개 이상 이런 거 안 돼. 무조건 안 되니까. 알겠지? 질문 자체 무효 의미가 없어 버리니까. 자, 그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이거 가지고 쌤이 샘플 하나는 58번 하나 풀어줄게. 이게 두 가지 내용이 좀 섞여 있어가지고. 자, 57번 할까? 57번 할게 차라리. 자, 해볼게. 자, 마이너스 5에 자, 세제곱 근중 자, 실수인 것의 개수. 자, 얘가 몇 개니? n개. 바로 하나씩 다 해볼까요? 자, 저는 이 문구는 계속 유효합니다. 자, 마이너스 5의 세제곱근의 식 만들까요? x의 3제곱은 마이너스 5네. 그치? 얘를 풀면은 세 가지의 해가 나오는 거 맞지? 그 세 가지 해 중에 뭐? 실수인 게 몇 개니? 자, 여기 x의 n제곱, x의 n제곱, n이 짝수일 때와 n이 뭐? 홀수일 때를 자, 구분해서 진행했잖아. 그치? 자, 여기 뭐니? 여기 홀수 맞아 안 맞아? 맞죠? 여기로 빠지네. 그치? 그러면은 무조건 몇 개?
한 개,
하나야. 이렇게 하는 거라. 푸는 게 아니라고. 알겠죠? 몇 개? 한 개입니다. 밑에 거 하나 더. 자, 그러니까 뭔가 내용, 뭐 어떤 내용이 전달하는지 알겠지, 얘들아? 푸는 게 아니야. 내용을 봐야 돼. 얘는. 내용 모르면 안 돼요. 여러분. 초점을. 자, 마지막 해석 하나 더. 자, 3의 4제곱근 중 질문 똑같네요. 자, 실수인 것의 개수가 n개. 자, 바로 식 만들까요? x의 4제곱은 3이네. 그치? 몇 개 나올 것 같아? 느낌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 이제 몇 개?
두 개,
그렇지. 짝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빨라, 사실. 그럼 몇 개? 두 개. 그리고 내용적으로 보면은 자, x의 n제곱은 a인데 여기가 짝수, 얘가 양수잖아. 그치? 그러면 짝수의 양수는 여기로 빠지면 몇 개야? 두 개야. 이렇게 학습해도 괜찮죠. 이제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자, 뭔지 알겠습니까? 자, 이 유형 1번 쌤이 마지막 뺀 이유 알겠지? 흐름이 아예 끊겨가지고 아예 내용이 따로 빠지니까 내용을 잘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크게 정리하면은, 자, 다시 한번, 자, 지우기 끝내기 전에, 자, an 제곱근 나오면 뭐 한다 얘들아? 자, 이 모양 하나 잘 기억하는 게 핵심이고, 자, 두 번째는 얘를 풀어서 나오는, 자, 실근의 개수. 요게 최대 2개, 1개, 빵개가 되는데 이 n의 거듭 제곱과 요 a가 양수, 0, 음수의 기준에 따라서 다 나뉘어집니다. 알겠죠? 자, 홀수는 외웁시다. 홀수 몇 개입니까?
한 개.
무조건 하나 알겠죠? 홀수 무조건 하나. 자, 그리고 여기 짝수의 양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짝수의 0이면 몇 개? 한 개. 짝수의 음수면은 세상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없어요. 이렇게 이해를 하고 받아들인다면 조금이나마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좋습니다.